참외 달렸어. 뭐 조금 <laughs> 귀엽게 했는데 다 상처 입었어. 조심해서 해야 돼. 에휴, 꽃은 엄청 폈어. 자, 예.
참외를 이쪽으로 돌리려고? 응?
이쪽이도 이쪽이도 이 풀 속에서 구해내야지.
이건 뭐야? 이건 아니지?
딱 뽑아. 저까지가 참외인데 지금 하나도 안 보여. 참외를 구해내. 참외가 보이긴 하는데.
그도 움직여.
퍽 했어. 살짝 돌리겠어 얘는.
응?
이렇게밖에 안 됐어.
괜찮아, 괜찮아, 그냥 뭐. 그것도 달더라고. 그래야 돼. 그렇게 다 따먹어서 쓰겠어.
몇 개 짜게 먹어야
에이, 근데, 응?
돌리겠어. 얘는 복수박이야, 그냥 수박이야?
이거.
차이점을 모르겠네. 얘는 그냥 수박인가?
아니, 그래도 달어. 먹어봐.
모르겠어. 어떤 게 복수박이고.
무엇인지도 모르고, 익은지도 모르고.
그게 뭐야. 수박 농사 못 짓고서 야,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몰랐어.
이게 라벨을 붙여야 해, 다.
뭐라고?
45일이라고 써있던데.
며칠, 아니, 몇 월 며칠, 이렇게.
아, 그것이나.
저번 주에 땄어야지 맞나 보다.
아, 이게 이거 내가 우리가 봤을 때 매일 와서 보면은 딸 수 있던데 일주일에 한 번씩 본 게 모르지.
알아야 오지. 나도 정보고, 깨끗해놨다고 뭐라 했더니 깨끗해놓은 것이 아니고, 가들이 이때했어.
그렇게
이건 이제 가들은 익은 놈만 먹잖아요.
이게 파먹었어. 지가 파먹었나.
근데,
누가 파먹었지 그걸?
그래도 괜찮아. 응, 응, 달어.
다네?
<coughs> 나도 내주려고. 에휴, 그래도 이것이라도. 그때가 좋았어.
이게 통으로 돼 있었으면 얼마나 컸겠어?
근데, 거시기 저, 뭐야, 듬성듬성한 데서부터 뽑아 먹어.
아니, 참
안 들.
신기하잖아. 찍으려니까 없네.
참깨는 숲을 이뤘네, 숲을. 우와, 대박. 이렇게 자라는 거였어, 참깨가. 우와, 기쁜 거였어. 콩이. 이거는 불이 들어오긴 하는 거요. 안, 역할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캠핑을 한번 해보지. 콩잎 다 많이 났다. 예. 뭐 얘도 많이 났어. 다 뜯겨 먹었는데.
얘는 완전 먹어볼 거 없잖아. 여기 여보, 여기.
예? 아, 얘는 먹어버려서 아예 말라 죽어버렸구나. 여기다 이제 직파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많이. 근데 이거는 또 벌레가 다 뜯어먹었네. 이거는 또 누가 뜯어먹는 거요? 지겨운 새끼들 아주 끝이 없어, 끝이!
다 뜯어먹었네.
나 이런 게 기다려봐.
저렇게 내 큰아또 갖다 약간 쏘는데도 그러니까.
이거 버섯 있네.
그래, 그래.
저기 내려가야 땅콩 열리는.
몇 개는 다 딸 거 없지 않여.
칼 하나밖에 없어. 아,
맞죠.
그리 들어갈까?
응?
그리 들어가?
응. 들어간대요. 저 죽을지 모르고 들어가고.